예. <clears throat> 예, 정치 산책. <clears throat> 이제 <clears throat> 우리 그 사회가 또 우리 그 국가적인 측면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마련하고 있는 시점이 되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으로 쫓겨나고 난 이후에 지금 현재 문재인 정부 4년이 지나고 이제 5년 차에 이미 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검찰총장의 검찰 쿠데타 이후에 <clears throat> 또 새로운 조국 전 법무부 장관의 <clears throat> 표창장 위조 부분도 지금 현재 많은 부분이 CCTV가 가려지고 있는 상태인데요. 여기에 맞추어서 오늘 제가 정치 산책 가짜 보수당 국민의힘은 이준석을 내세워 더러운 신분을 세탁 중이다 라는 제가 글을 올리고자 합니다. 작금의 한국 정치에 대한 그레이트 게임을 함께 설명합니다. 한국의 정체성은 정통적으로 고유한 것을 지키는 정신인데 말과 글, 풍습, 문화, 국방 <clears throat> 이런 것을 지켜나가는 것이 정통 보수주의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이 정체성을 완전히 놓아버렸던 일대의 사건들을 중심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임진왜란 이후에 동서인의 갈등의 연장선상인 서인이 중심이 <clears throat> 된 인조반정이다. 이들은 약 290년 동안 조선을 일명 송시열의 나라로 만들었고 이들의 마지막 노른 당수가 이완용이다. 혈의 누를 선 이인직이나 일진의 이용구가 대표적인 사람이다.
두 번째, 이후에 한일 병참과 함께 일제의 친일 부역한 세력이다. 이들이 대표적으로 민족문제연구소는 최종 수록 예정자 명단을 밝히면서 을사늑약 전후부터 1945년 8월 15일 해방에 이르기까지 일본 제국주의의 국권 침탈 식민통치 침략전쟁에 적극 협력함으로써 한민족 또는 타민족에게 신체적, 물리적, 정신적으로 직간접적 피해를 끼친 자로 친일파를 규정했고, 수록 대상자의 범주는 조약 체결 등 매국 행위에 직접 가담한 민족 반역자와 식민통치기구의 일원으로서 식민지배의 하수인이 된 자나 식민통치와 침략전쟁을 미화 선전한 지식인 문화예술인과 같은 부일협력자의 두 가지로 구분했다. 이 중 민족 반역자는 전부를 부일협력자 가운데서는 일정한 직위 이상인 자를, 그 외 정치적 사회적 책임을 물어야 할 친일 행위가 뚜렷한 자를 수록 대상으로 선정하였다고 말했다. 민족문제연구소가 밝힌 선정의 원칙은 자발성과 적극성, 반복성, 중복성, 지속성 여부이다. 이 문제는 민족문제연구소가 2009년 11월 8일에 편찬한 친일 인명사전에 수록된 자들에 관한 명단을 다룬다. 전체 인원은 중복 분류된 인물을 제외하면 4,776명이며 여러 분야에 중복 수록된 인물 431명을 포함하면 총 5,207명이다. 세 번째, 해방 후 이승만 정부에서 박근혜 탄핵까지 산업화에 참여한 일부 관료와 재벌과 사업가, 현재 판검사와 언론 기자와 의사, 변화의 일부 몰직각한 기득권 세력이다. 특히 현재 국민의 민주적 통제를 벗어나 있는 조중동과 그들이 뒷배 봐주는 그림자 대통령 재벌 총수와 한나라 국민의 힘인 가짜 보수당과 검찰청과 일부 비상식적 사법부이다. 네 번째, 외교는 중국이 너무 코로나 시대 이후에 급성장하고 있기에 미국이 북한을 끌어안아야 하는 처지가 되었다. 이 말은 한국 정치의 지형의 변화가 오고 있다. 그동안 한나라당 국민의힘과 화학적 결합 형태이지만은 이젠 더불어민주당과 결합할 것이다. 이는 남북의 진전으로 이어갈 것이고 한나라당 국민의힘은 고립에 시작되었다. 바이든 대통령이 한미회담이 잘된 것은 중국의 비약적 발전 때문이다. 미국은 일본보다는 제1방어선을 한국으로 본 것이다. 일본보다 한국과 가까워진 것이다. 일본이 패싱당하는 이유가 이 때문이다. 미국은 북한을 달래야 하는 외교를 할 수밖에 없다. 이때일수록 정통보수의 가치를 잘 유지해야 한다. 그동안의 가짜 양반들이 몰아내고 이승만이 자유당을 만들어 자주 세력을 암살하고 박근혜 탄핵까지 이들의 역사의 악의 축이다. 마지막으로 정치논평, 국민의힘 대표가 된 이준석은 가짜 보수정당의 신분세탁 1호이다. 박근혜 탄핵에 동참한 김무성과 유승민과 PK 세력이 제일 먼저 신분세탁 중이다. 현재의 그림자 대통령은 김무성과 홍석현이다. 우리는 분단국가이기에 서양인 지식 진보가 자리잡기 어렵다. 정의당이 몰락해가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더불어 지난 적폐도 몰락할 것이다. 그동안 400년 동안 주류인 것이다. 이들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깨어있는 시민의 조직된 힘, 유튜버 1인 <clears throat> 미디어의 연대만이 가능하다. 그 적폐 가운데 윤석열이 서있다. 인간으로서의 신의와 믿음에 대한 배신과 선량한 시민을 검찰 쿠데타로 국가를 혼란에 빠뜨린 책임을 물어 조선조의 이름을 빌려 처단한다. 2021년 6월 13일 일요일 골장 김태수 두 손으로 올립니다. 예, 감사합니다.